SUBS 성균관대학교 방송입니다. Search on.
Yeah. 너무 멀리 와버렸지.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너무 많은 기회들을 전부 져버렸지.
성대방송국 아나운서 김채원입니다.
내가 가는 길도 이제는 목적지가 아니야.
학우 여러분들께선 오늘 하루 검색 포털에 들어가 얼마나 많은 질문을 던지셨나요?
겨울은 따뜻하니 여긴 핫해 너무 덥지. 휴게소를 몇 번 넘치네. 너라는 사람으로부터 나는 달아나는 중.
아마 기억하시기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
여자들이 내 앞에서 머리 넘길 때마다 나는 네가 욕한 사람들과 닮아가는 중.
검색은 우리의 일상 속 많은 부분에 스며들어 있죠.
때마침 앞엔 도로공사 중이었지. 내게 추억에 잠긴 시간이 주어졌지만 나는 애써 모른 척, 나는 애써 모른 척.
하지만 처음부터 검색이 우리와 함께였을까요?
나쁜 놈이 되기 싫은 나의 비열한 짓.
사실 검색이라는 행위는 기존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의사소통 방식이었습니다.
운전을 배울 때가 좀 더 설렜던 것 같아. 백미러에 비친 내 모습은 너무 악당. 이런 모습을 들키기는 너무 창피해도 인정할게. 날 보낸 너의 선택이 100번 맞아. 밖으로 나가면 변할 줄 알았어. 내비만 있으면 전부 될 줄 알았던 나는 고속도로 달려가지 고속도로. 불행하고 또 행복해도 너무 외로웠던 뻥 뚫린 이대로 나는 고속도로 달려가지 고속도로. Yeah. 나와 걷던 길만이 전부인 줄 알았던 나.
기성세대는 풍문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깜깜한 미래 속에서 정답을 찾고 싶어 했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다른 차들과의 실랑이 너무 싫어 머리 아파. 시원한 바람을 마셔봐도 창문 열고 다 입고 달려봐도 여긴 너무 외롭고 외롭기만 해.
우리는 정반대의 상황에 놓여 있죠. 정보의 바닷속에서 표류하는 신세대들은 수많은 미래의 선택지를 두고 나만의 정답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따라 두통은 더욱더 심하게 날 괴롭혀. 생각밖에 할 수 없지 뭐. 음악 듣는 것이 이젠 조금 질려버려도 이게 내가 아니고 저게 나였을지도 몰라.
오늘 서치온의 검색 키워드는 미래를 찾는 방법입니다.
그냥 돌아가고파 네 어깨에 기대시고 너를 태우고 다시 달리기엔 네 행복한 웃음에 초를 치는 것이 돼버렸지.
노래 한 곡 듣고 시작해볼까요? 처진 달팽이의 말하는 대로.
조금 뜨거워도 한번 참아달라 비네. 조금 뜨거워도 한번 참아달라 빌게. 밖으로 나가면 변할 줄 알았어. 내비만 있으면 전부 될 줄 알았던 나는 고속도로 달려가지 고속도로. 불행하고 또 행복해도 너무 외로웠던.
나 20살 적에 하루를 견디고 불안한 잠자리에 누울 때면 내일 뭐 하지, 내일 뭐 하지 걱정을 했지.
두 눈을 감아도 동잠은 안 오고 가슴은 아프도록 답답할 때 난 왜 안 되지, 왜 난 안 되지 되뇌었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곤 믿지 않았지. 믿을 수 없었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건 거짓말 같았지. 고개를 저었지. 그러던 어느 날 내 맘에 찾아온 작지만 놀라운 깨달음이 내일 뭘 할지, 내일 뭘 할지 꿈꾸게 했지. 사실은 한 번도 미친 듯 그렇게 달려든 적이 없었다는 것을 생각해봤지. 일으켜 세웠지 내 자신을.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눈으로 본 순간 믿어보기로 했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걸 알게 된 순간 고개를 끄덕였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알지 못했지. 그땐 몰랐지. 이젠 올 수도 없고 갈 수도 없는 힘들었던 나의 시절, 나의 20대. 멈추지 말고 쓰러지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 너의 길을 가. 주변에서 하는 수많은 이야기, 그러나 정말 들어야 하는 건 내 마음속 작은 이야기. 지금 바로 내 마음속에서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고, 될 수 있다고 그대 믿는다면 맘먹은 대로, 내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그대 생각한 대로.
달고나 라떼 만드는 방법. 집에서 랜선 파티하는 방법. 동료와 친해지는 방법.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방법. 세상을 바꾸는 방법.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 사람들은 길이 다 정해져 있는지 아니면 자기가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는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이렇게 또 걸어가고 있네.
검색이란 내가 가려는 길을 먼저 걸었던 사람들의 발자취를 좇는 것입니다. 인생에는 다양한 길이 존재하기에 우리는 계속 검색합니다. 그 길은 달고나 라떼 레시피와 같은 짧고 좁은 산책길일 수도, 인생의 궁극적 목표나 근원적 가치와 같은 넓고 끝이 보이지 않는 순례길일 수도 있죠. 꿈이라는 길이 있습니다. 아주 거대하고 복잡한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고민합니다.
내게 정말 기쁨을 주는지 돈인지 명예인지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인지 알고 싶지만 알고
어떻게 이 길을 걸어갈지. 그러나 쉽게 발걸음이 떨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싶지만 아직도 답을 내릴 수 없네.
꿈에 먼저 다가가려 하고 꿈을 쟁취하려 하는 걸 말이죠.
자신 있게 내 길이라고 말하고 싶고 그렇게 묻고 돌아보지 않고 말도 하지 않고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걷고 싶지만 아직도 나는 자신이 없네.
여러분은 자신의 꿈을 위해 무엇을 얼마나 검색해 보셨나요? 여러분의 꿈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나요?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
할 수 없던 말들 기대어 숨던 곳을 나 오늘에서야 돌아봐요. 낮은 천장 위로
여러분이 그리는 20년 뒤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가요? 롤모델 같은 삶을 꿈꾸시나요? 아이러니하게도 꿈을 꾸는 것만으로는 꿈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꿈에 적극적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찾아보세요. 자신의 꿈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그리고 들여다보세요. 그들이 여러분의 나이에 무엇을 했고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여러분은 분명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몰래 빠져나온 거리.
지금까지 제작 정재화, 기술 김태환, 그리고 진행의 김채원이었습니다.